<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플라즈마입니다. 이번 편은 플라즈마의 안 할래. 이건 이제. 저번까지 안 말할래, 그냥. 말하기 그냥 귀찮아지네, 모든 게. 어쨌든, 이거, 잠깐 안, 이걸, 8편 이후로, 잠시 시간 동안, 8편 이후로 잠시의 시간 동안 이짓을 했어요. 집 크기를 넓혔어요. 그리고 이 데코. 지옥문 데코를 해줬고, 집 크기를 엄청 늘렸어요. 커진 거 보이시죠? 가온비나무 눈 여기. 그리고 개를 잃어버렸습니다. 빨리 그걸 찾아야겠어요. 엔더맨 짱들을. 저번에 그 엔더 진주가 발견됐잖아요. 그게 이유를 알았어요, 드디어. 동생이, 스폰지번님 말고 그 아래 동생이 이거 갖고 놀았어요. 또 이 맵을 갖고, 이 서버 갖고 놀았어요. 그래도 많이 치워놓은 거예요, 많이. 이것도 아이템 갖고 놀아서 아이템 갖고. 잠깐 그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갈 때 느낌이 좋지가 않은데. 마이짱? 빨리 찾으러 갑시다. 엔더맨. <clears throat> 엔더맨. 엔더맨이 얘랑 보이죠, 근데? 엔더맨. 비 온다. 렉 먹는데 이러면은, 이거 이러면 컴퓨터가 렉 먹는데 좀 양해를 구해서, 날씨를 잠시의 시간 동안 치트를 써서 날씨를 끄겠습니다. 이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좀. 너무 이거 비가 내리면요, 컴퓨터에 렉을 먹기 때문에 영상 찍기 아주 힘들어집니다. 컴퓨터가 그리 썩 좋진 않기 때문에, 좋긴 좋아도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어? 저건 뭐지? 여기는 원래 날씨 엄청 익은 옷인데. <clears throat> 곡괭이. 바로 따뜻한 곡괭이 방. 의로운 곡괭이 모드. 야, 레벨 저스티스. 도망갑시다.
너 강북도 서울 끝에 있지. 뭐 마포구 아무튼 다 서울 끝에 있어. 서울 끝에 있는 끝에.
근데 목동구가 그나마 좀 시골이야. 애기도 많고 많고 근데 공부도 되잖아.
할머니 할아버지도 그래도 너 니네 구보단 낫다고 니가 살 때보다.
빨리.
내가 시골이라 공부 좋다. 왜? 왜 연속에 살지? 이러면서 미국도
그러니까 그렇게 못하는
오늘 이상한 나온다. 아빠 어디 가? 그 저기 김상 여자들이 5명 나와.
오메. 망했어. 으아! 뜨! 왠지 파쿠르 게임 갑자기 하는 느낌이 드는 거 뭐지? 파쿠르 게임을 하는 느낌 뭐지? 더 먼 데로 나갑시다.
요즘 물에 먹고 인기가 좋아. 이상해 화장해놓으니까 이상하. 남친이 잘생겼잖아.
백마를 찾으러 갑시다. 여기 어디서 많이 본 지역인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잠깐만. 이런 지형 애플님 거 본 거 같은데 한번. 왜 그런 느낌이 드는 걸까요? 절대 비슷한 지형 biome 거의 안 나올 텐데. 아, 나올 수도 있겠구나. 운이 좋아야 나오죠. 근데 그런 건 생각해보면은 엔더 드래곤을 잡고 끝냅시다 진짜. 이것도 인챈트도 해주고 해야 되니까. 피샤! 뭐야 이거. 너무 무서워.
나온 거야.
아, 여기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죠. 앞시 들어가 봐야 돼요. 이거 다이아 나올 것 같아요. 아, 폭발. 사라졌어요. 사라졌습니다. 나무를 가지고 꽃이 펴있어? 왜? 물이 흐르고 뛰어내리고 도망갑시다. 아, 왜 이리 갑자기 몬스터 엄청 많지 이거? 망했어요. 이제 없습니다. 아니요, 우리한테는 이게 있어요. 라이터. 불빛을 잠깐 바뀔 거니까. 잠깐만. 얘. 다이아를 주는. 오메.
그래서 근데 이제 선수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기념으로 갖고는 선수들 막 이렇게 손잡을.
뭐를? 손잡을 왜 갖고 와?
다 성인들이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냥 기념으로.
왜 기념으로 갖고 와?
올림픽에서 저기 나눠주는
아, 소치에서 이제 뭘 나눠주는 거야?
저기 콘돔이 옆에 코치 이런 거 있고 가운데 떡하니
저기 그럴 수 있고. 그럴 수도 있지.
위에 땅에 서 있어도 그렇고.
화살 4개.
이제 월드컵 선수가 저기 그것도 나왔었다는
화살 4개네요. 화살 4개.
외국은 그런 게 더
근데 말 진짜 없어지네요, 이거 할 때 게임을.
맞아.
아, 다른 게임도 찍고 싶은데, 아, 이걸 말씀드리고 싶다.
그걸 나중에 참 인기가 너무
이런 걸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걸 다른 게임도 찍으려고, 이 컴퓨터로 찍으려고 양해를 동생한테 구했어요. 뭐 찍지 말래요.
왜냐면 그거 가지고 뭐
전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게임을 못 찍게 됐습니다. 마크 2. 아니, 테런 같은 건 찍을 수 있겠다, 대신. 근데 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 거 하면. 내가, 아, 닭고기. 있지. 닭고기 놔두고.
선수도 그렇고 뭐 우사인 볼트도 뭐 사람 했다고. 근데 신흥 같은 애들은 이제 좀 어리잖아. 그런 애들은 아닌데 좀 나이가 있고 이런 애들은
저 깊은 동굴같이 생긴 거 뭘까요? 동굴같이 생긴 거네요, 진짜.
저기 우리나라 저기 누구야? 스피드 스케이트 저기 훈련하네.
이런 애들은 걔는 일단 진짜 금메달 따고
그래도
김치.
없잖아.
경기 있을 때 못하고 한낮에
빨리 동굴 안에 들어가 봅시다. 이 동굴은 안에는 닭이 한 마리 존재하고요.
경기가 있었잖아.
라이터로 불 지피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말고, 뜨거. 아, 뜨거. 안쪽으로. 고! 여기 뭔가 있는데요? 아, 잠깐, 내가 한번 턴댔는데? 여기 턴이 맞죠? 어디 하면서. 안 되겠네요. 별 없어요. 별 좋은 게. 그리고 말 어떻게 들을지 까먹었어요. 그게 키를 쳐줄까, 이제? 이쪽, 나갈 땐 이쪽으로. 아, 왔던 길이잖아. 아, 잠깐만, 아침이 됐어요.
엄청 잘 써?
배터리가 빨리 안 달아. 전에는 게임하고 나면 배터리가 없었는데 지금은 저기 전에는 70% 남았어도 이게 언제 끊을지 모르잖아. 요즘 15% 남으면 뭐해도 13% 있어도 뭐 하루 종일 게임해도 다 집에 올 때까지. 종일 하고 있을 순 없잖아. 아침에 뭐 자리 버스 타고 갈 때 자리 앉으면은 뭐 안 졸리면은 안 가지. 왜냐면 70%까지는 절대 앉을 일이 없고 100% 지나서 앉으면은 금방 가니까.
진짜 하는 게 없네요, 진짜 여기 본 거는 이번 편에는.
집에 금방 하고 저녁도 없는데.
말고.
음.
뭐 하는 걸까요, 저?
그래도 집에 오는 20% 있어.
익사해야겠어요, 이거. 아니면은 일단은 갑옷을 다 벗고 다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벗지 말고
근데 뭐 멀리 가고 막 이럴 때 차 오래 타고 저기 저번주 같이 그리고 한 시간 정도 타잖아. 집에 오잖아.
밥 먹고 자고 저기
뭐 올 때는 그래도 그래도 뭐 오면은 안 하잖아.
죽읍시다. 아, 뜨거. 화형당한다. 다 죽었습니다. 왜 여기야? 여기 왜 이렇게 해? 그리고 아, 사탕수수 많겠죠?
그거 좋은 거야.
이제 그 책도 만들어줘야 되네요. 책 같은 것도, 책 같은 종류도 많이 만들어줘야 되고, 책을 만듭시다.
빠른 거는 모르겠는데
책장을 만듭시다. 책장 없네.
전에 거보다 확실히 빠르지 이제.
집을 집 밖에 설치하겠는데 어디 설치하지? 좋은 데가 마땅한 데 없는데. 인챈트실을 한 개 만들어야겠다. 한 개 만들어야겠어요. 인챈트실을 한 개 만들어야겠어요. 남아도는 돌로 인해. 이거를
게임하고 있는데 버스 타면서 게임하고 있는데 뭐 안 터지는데 그러면은 누가 뜨잖아. 데이터 요금이 뭐 추가될 수 있거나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 저쩌고.
종이하고 가죽 6개네요. 책 6권 만들겠어요. 책 6권 만들겠는데?
어떻게 그냥 하나 찾아보는 게 없는 거야. 게임 그립다는 거.
그래서 너희 딸이 지금 충분히 쓰고 있다. 막둥이랑 둘이 지금 충분히 하고 있는 거야.
책 6권인데. 와, 책 6권이다.
그래.
죄송합니다.
며칠 전에
잠깐만, 엔더진주 몇 개 있었지, 나한테? 6개 있었죠? 6개 있었네? 그러면은, 12 곱하기 12, 24, 14 정도면 되겠어요.
요즘 바로 지금
14개 정도면 되겠어요, 저도 이제. 이제 그걸 만들어야겠어요, 이제 저도.
그냥 자.
나무를 캐주고. 와, 씨, 빨리 자란다.
하다 보니까 난 몰라.
와, 자라는 속도 엄청 빠르네.
그냥 전화해.
<clears throat>
왜 자기
또 얼마나 자랐을까요? 그리고 자라지도 안 났네요.
왜 자기는 몰라. 그리고 구박을 하면서
안 왔어요, 자라질.
그러면서 뭐 이상하냐, 뭐 이상하.
뭐야, 이거. 왜 안 자라요, 이게? 안 자라게 돼 있나, 이거? 다 자라면 가능한가?
나오기 전에 빼고 나가.
수확이? 빨리 나옵시다. 이 정도면은 <clears throat> 엔더드래곤 잡을 수 있겠어요. 제일 큰 문제는 찾는 거죠. 근데 아직 찾지 않을 거예요. 집을 잠깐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좌표 쓸 게 필요한데 이거? 어디로 갈까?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서 집을 한 채 지읍시다. 어이, 뭐야! 아니, 이건 뭐지? 이런 거는? 모르구나. 모르 버려놔야겠어요. 모르를 얻다가 되네?
아이사
아, 하이실종.
이상한 남자친구 아니 이상한 남자친구 아이사 출신 저기
하이실종. 하이실종. 진짜 되나 봐야 되겠다, 한번. 근데.
장교야.
치 떨어지네요, 이게 아래로? 저 모르고 있었어요. 이게 떨어질 줄이야.
응.
9번에서
군인이더라.
묻어버립시다, 이런 거는.
뭐
전 모르를 만든 적이 없으니, 이런 모르는 묻어주고 바로 발견하면. 잠깐, 내가 어디서 왔지? 집에서. 제가 어디에서 왔는지 아는 사람. 대각선을 가고 있었는데, 분명. 보면 대각선을 가고 있었는데, 이쪽에 왔네요. 대각선으로 가서 집을 지거기에 찾기 귀찮아지겠다, 좀 있으면.
그러면
<clears throat> 다 와기 바래야 돼요. 오, 잠깐만, 좋은 데다. 이런 돌지형에 집을 지어줍시다. 여기 딱 좋은 데 있네. 집을 지어주기에는. 창고형 집을 한 개 지어줍시다. 창고 겸 해가지고. 돌이 30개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확실히
아껴야죠, 그럼 돌을.
많이 안 좋았잖아.
눈 집치기 귀찮아지면 관둘 거예요. 솔직히 여기서. 그건 아니. 여기서 삶을 완전히 보낼 건 아니기에
근데 저기 애들이 먹이는 이게 나은데.
돌을 갖고 있는 게 전부 이 정도니까 이 정도면 짓겠죠?
희원이는 애인가? 응. 뭐?
뭘? 어?
빨리 집을 없어요. 더 없네요. 더 이상 없어요. 집이에요.
아.
이게 집입니다. 아, 여기 있지. 뭔가 다 지웠습니다. 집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집이냐, 씨발. 그게 집이면 나의 여신이다.
어때요? 집이 아주 멋있죠?
꺼져.
구멍이 뻥 뚫린 집입니다. 나무! 나무가 필요하지? 깜빡했다. 나무 캐줍시다. 나무 몇 자루, 한 그루만 캐줄게요, 이거.
어휴.
대충 집을 짓기.
나 이게 너 식탁 만들어야 되는데.
야, 국그릇 다 갖고 와.
이 정도만 해줍시다. 전요 나무에 씨를 말리는 거 아주 싫어한답니다. 따다따, 따다.
아, 짜증나.
간이 집이에요. 이건 일종의.
갔다 와서
되겠습니다.
밖에 하자, 얘가.
그리고 남은 걸로
뭐? 나한테 뭐라 그랬어? 뭐라고?
<coughs> 재채기.
뭐 쌀이 어쩌고 하지 않았어?
이 재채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집이 가난해서 그래.
여기 앞쪽에 이번에 쌀을 샀는데 쌀이 다 터져갖고 박스 안에가 다 흘러갖고 쌀이 터져가지고 박스 안에 흘러갖고.
대충 집을 지어가지고 여기선 그냥 잠깐의 간이 생활을 할 거기에 집 모자라네요. 모자라네요. 인챈트 실드 만들라고 거기에 인챈트 실을 만들 집입니다. 일종의 이런 거는 아니면은 그냥 버릴 집. 잠깐 나무! 잠깐 나무! 나무야 놀자. 어디 갔지? 나무야 여기 있네. 이 정도면 되겠죠? 집을 짓는데? 안돼. 먹을 게 없어. 죽겠어. 야, 이게 스테이크 한 남았다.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잠시만요. 소리 좀 올려줄게요. 아, 오늘 진짜 한 개 없이 끝나겠네요. 진짜 19분 정도 됐네. <clears throat> 제가 영상을 <clears throat> 거기서 빨리 찍을 수 없어요. 지금 이게 상태가. 소 많이 잡아야 이거 소 많이 잡아놓을게요. 그러면 영상 안 찍는 동안 소 많이 잡아놓을게요. 소고기 많이 나오겠다. 아, 그 사탕수 많이 키우고 인챈트실을 만들어야 하기에 그러면 한번 떨어지면서 빡! 그러면 잠깐만, 물 3개, 종이 3개, 책, 종이가 3개, 3개, 책 3개 는 그거 1개 는, 그리고 방금 말한 건 거짓말입니다. 여기다 인챈트실 만들 거예요.
물어봤어? 그 안 잡아갖고 오는 거하고 돈이 차이 나는지?
여기다 인챈트실 만들 거다. 하나, 둘, 여기, 예.
차이가 나니까 그거를 잡아서 하라고. 설마 그 차이 안 나는 거 아니지.
요 정도. 여기 자리에 제가 인챈트 그걸 설치하겠죠? 테이블을.
그래서
인챈트 테이블을 여기에 설치하겠죠? 중간에.
그거 네 추측이지? 그냥 그러려니 해야지 뭐.
맞나 보다. 여기가 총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원래도 믿는 사람이니까 돈을 많이
잠깐, 그러면은 이걸 넣어봅시다. 레벨 7까지 가는 게 좋네요. 레벨 7까지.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 한번 자고요. 여기 세이브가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뿅!